주말 날씨 7월 6일에서 9일 장마전선은 안녕하세요. 날씨아재 반기성TV입니다. 그저께부터 어제 아침까지 비를 내렸던 저기압은 동북부 해상으로 빠져나갔고요. 그 저기압에서 연결된 장마전선은 일본 지역에서 제주 먼 남쪽 해상으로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기압이 빠져나가고 북쪽에서 시원한 공기가 내려오면서 오늘 아침 서울 최저기온이죠. 23도로 최근 며칠 동안 발생했던 열대야는 오늘은 사라졌네요. 그러나 낮 기온은 주말 동안은 계속 30도 이상 오르면서 오늘은 경남, 경북 일부, 전남 동부, 강원 서부, 경기 내륙 지역으로 현재 폭염주의보가 발령돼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장마전선 위치를 한번 주말 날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 남쪽, 제주 먼 남쪽 해상으로 지나갔던 장마전선이 서쪽에서 접근하는 저기압으로 인해서 북상을 하면서 내일 아침에는 두 개의 모델인 기상청 사용 UM 모델, 유럽 중기청 ECMWF 이 두 개를 보시면 붉은색으로 그린 것이 장마전선이고요. 두 모델 모두 내일 아침에 장마전선대가 북상하면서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저녁이죠. 12주로 저녁에 장마전선은 두 모델 비슷하게 전남과 경남 남부로 있는 지역에 위치하면서 남부지방으로는 비를 모의하고 있습니다. 자, 토요일인 8일 아침 ECMWF를 보면 장마전선이 경남 지역에서 서쪽으로는 남해안 쪽으로 좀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토요일 저녁 모델 보면 두 모델 모두 붉은색의 장마전선은 남쪽으로 내려갔음을 볼 수가 있고요. 제주 부근에서 장마전선 연결 부위가 약해지는 그런 패턴입니다. 일요일인 9일은 장마전선은 토요일과 거의 비슷한 제주 남쪽에서 일본으로 이어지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데, 제가 이 모델의 검은색으로 직선으로 그린 부분이 중국 저기압의 골, 기압골 세력입니다. 이 골로 인해서 일요일 오전에 UM은 수도권에 ECMWF는 중부지방으로 비를 모의하고 있죠. 자, 그리고 9일 저녁 모델을 보면 골 세력은 두 모델이 약간씩 다릅니다. 그러면서 오후에는 소나기로 인한 강수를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장마전선 위치를 통한 이번 주말 날씨를 정리를 해보면 금요일인 7일은 수도권 강원도는 가끔 구름 많겠고요.
비 오는 지역은 그 이남 지역입니다. 제주도는 새벽부터, 남부지방은 오전에, 늦은 오후에 충청 남부 지역으로 비가 내리겠는데요. 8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제주, 전남, 경남 지역은 100에서 150, 많은 곳은 250mm 이상의 아주 호우가 예상되고요. 전북과 경북 지방은 30에서 70, 많은 곳 100mm 이상, 충청 남부 지역은 10에서 20mm 정도로 예상을 합니다. 토요일인 8일 중부지방은 구름이 다소 많겠고요. 남부지방은 흐린 가운데 경남 남부, 전라 남해안은 오전까지 흐리고 비가 내리고 제주는 하루 종일 비가 예상이 됩니다. 일요일인 9일 수도권 충청 북부는 오전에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요. 오후에는 산발적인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오후에는 소나기가 예상되고요. 제주는 장마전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 장마철에는 예상보다 더 강한 집중호우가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호우 피해가 없도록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